역대하 오 장의 말씀입니다. 이제 성전을 건축했고 성전 봉헌식에 대한 얘기고요. 언약궤 지성소 안치되는 내용들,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임한 내용들입니다. 성전 건축 완료 후 이제 솔로몬 통치 십일 년째쯤 된다라고 하는데 이런 시기는 뭐 정확하게 기억하지 않아도 됩니다. 조금씩 다를 수가 있고요. 언약궤 운반, 예배 준비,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중심, 그 언약궤에 대한 내용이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언약궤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언약을 상징합니다. 궤 안에는 오직 십 계명과 십 계명이 있고요. 기록된 두 돌판이 있습니다. 성경에 뭐 히브리서나 이런 데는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이는 율법 중심의 신앙, 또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세워진 신앙 공동체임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시대가 지나면서 지금 우리가 율법 그러면 되게 안 좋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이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는 것인지, 또 이웃을 어떻게 사랑하는 것인지와 관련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예배 공동체 연합에 대한 내용들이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장로, 제사장, 레위인, 찬양대 등 모든 계층이 연합하여 예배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이는 함께 드리는 예배가 공동체 전체 이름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배를 드리는 것이 부유한 사람, 또 심인 사람 어떤 개념이 아니라 공동체가 하나, 하나가 되어서 예배를 드리고 봉헌한다라고 하는 그 의미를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 악기가 어, 조화가 되어서 찬양을 하는 것을 상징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 전에 가득하다. 뭐 이사야서 육 장에도 그렇고요. 우리 찬양 가운데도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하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의 임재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것들, 볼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공동체 가운데, 우리 성전 교회 가운데 임했다라고 하는 아주 우주적인 놀라운 일들이라는 것입니다. 당시에는요. 이는 하나님의 거룩과 위엄, 두려움 존재, 하나님의 존재를 보면서 두려워한다라고 하는 개념들이 있다. 그것을 경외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배 공동체는 어떻게 나아가야 되는가라고 이 말씀들을 보면서 우리에게도 오는 질문들이 있는 것이죠. 우리는 예배 공동체 일원으로서 정말 연합하며 거룩을 위해서 감당하며 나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나는 하나님의 임재를 실제적으로 사모하고 기대하며 예배에 참여하고 있는가? 습관적으로, 그리고 내가 어 그냥 주일이 와서, 아니면 내가 언젠가는 한 번씩 교회를 이 정도면 빠져도 되지, 이렇게 조절하면서 가는가라고 생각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바라기는 하나님 앞에 예배에 참여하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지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대하 오 장은 하나님께 성전 건축에서 실제로 임재하셨던 내용들을 설명하는 것이고요. 이것은 시간적인 역사적인 사건을 다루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서 예배하는 자, 예배를 드린 자들의 진짜의 정결함과 연합, 그리고 말씀 앞에 나아가며 몸부림치는 그 순종의 모습이 얼마나 귀한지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예배가 전부입니다 라고 얘기해도 과언이 아닌 처럼 어, 기독교는 예배 종교입니다. 그렇게 예배를 드림에 있어서, 삶에 있어서 묵상하면서 또 공예배를 통하여서 우리가 진정으로 예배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모든 삶의 하루하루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